네잘 배달하고 있습니다. Excuse okay. me. 오케이. Okay. 자, okay. 너가 운전 한번 해. 그럴까요? 어. 형 네, 그럼 타세요. 우리... 자, 제가 어. 할게요. 제가. 이게 있어 낭만이 있어 운전의 낭만이. 언제 왔을 때 여기서 운전해 보게. 와. 저 갔어. 뭐야? 어디예요? 바로 앞인데? <laughs> 아니 도착이에요? 여기 어? 우측인데? <laughs> <laughs> 350m <웃음> 걸어가도 될 뻔했는데? 우측이죠? 어 우측 여기에 어풀 왔습니다 <laughs> 네. <자>. 가자 가자 <laughs> 자가자야 일단 주소는 여기가 맞거든요. 응. 음. 여긴 거 같은데. 여긴가 보다. 여기 맞아요. 여긴가 보다. 네? 뭐야? 이거 뭐 파는 이 된가? 네? 뭔 소리 나는데? 헬로. <s> 음. <s> Excuse me. 드리버리 여기 있어요? 뭐야? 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나서 반가워요 만나서 와, 나 처음 봐, 이런 거와 안녕하세요 안하세요 저희 맞죠? 네 한국 음리버리네 레서베이션 감사 Korean food right now. Ah, oh, really? Yes. Wow. This is Hortense, right? Yes, Hortense. Hey, 잠깐만. Oh. You Maybe? want to try? Uh, Me? Yeah, yes, yes. Okay, 간 올라간다. 올라간다. 와. 야, 막 갖다 놔 코어가 장난 아니다. 장난 이게 형님 진짜 하픈 동작이에요, 이게. 와! Yeah. So beautiful. Wow. Can I try? Sure. Just a little. Okay. <laughs> 아케아저 이거 경험 있거든요, 형님. 이거도 헬스서했었어 했었어요. 언제? 이걸 잡고 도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laughs> 이런 거야. 와! 야, 대박이다. 나간다. 여기서또 잠깐만, 잠깐만. 와우! 와우! 야. <laughs> <laughs> 아이, 잠깐만. 어, 나 이거 어... 물어보고 싶어. 어떤 거야? 이거 잘하는 거냐고. how do you think about my moon b e n t he very wondering good. Yeah. very good very good very wow oh wow. wow. 제가 또 가로본능도 가로본능 가로 아 진짜 오랜만인데 이거? 어 이거. 어. 이거 어려운 거지 이거 어렵죠 이거 어렵죠 진짜 어려워 형 그렇게 해서 오케이. 이렇게 잡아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 손을 조금만 더 밑으로 어, 밑으로 그 어. 상태로 왼발 올려 놓은 상태에서 어. 오른발을 점프하면서 확확 어. 확. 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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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자 캡쳐해 줘 캡쳐 네 캡쳐 아. 캡쳐 아. 이게 된 거야? <laughs> 야 근데 되게 되게 다 힘들어요, 이게. 와. 진짜 힘들고. So where should I put the food? 어, oh, just here. Here. Yeah, here? We're going eat here. So we, so we can have fun okay. while working o 오케이, 오케이. Just minute. Yes. <laughs> 분들 운동하다가 먹어 가지고 진짜 맛있겠다. 그렇 와우. Wow. 와 이걸 또 바닥에다 세팅해보는 처음이더. 진짜 처음이야. 지금 <laughs> 그죠. 다 됐죠. 응다 됐어. 다 됐죠. t h 오케이, you. Okay. Thank you. Thank you. Here. Enjoy here. e n j shrimp I want to try the thing I want to I like this I like this one it's good and spicy this one is I like spicy food good 좋아요, 딸랑딸랑, 알림 설정. 다 같이, 좋겠고! 즐겨봐, 이 채널.